학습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. 선생님들도 열심히 가르쳐 주시고 부담쌤이랑 조교 선생님들도 진단 시간 내내 관리를 열심히 해주셔서 학습 분위기가 좋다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컨텐츠 부분을 또 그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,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문제은행 개발하는 그 교재팀이 별도로 있어서, 그러니까 시즌마다 뭐 이렇게 교재나 아니면 이 지역 기출문제 이런 것들도 자기 맞춤형으로 좀 받아볼 수 있다는 게.
저희 학원은 과외식과 판서식이 둘 다 있습니다. 그래서 학부모님께서 이제 고민하실 때 판서식을 하실 수도 있고 또 과외식을 하실 수도 있고.
관리? 학생도 수업을 진행할 때 항상 개념, 개념이 가장 우선시, 그래서 문제 푸는 게 따라올 수 있도록 학습 환경을 조성하는 역할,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적극적으로 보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개별적인 케어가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애들 부족한 것들이 딱 보이고.
저는 저 아이들, 아들 이번 방학부터 보내기 시작했습니다.
몇 학년?
아, 지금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.
저는 보낼 것 같아요. 일단 뭐 다른 걸 떠나서 제가 체크할 수 있는 것도 좋고 <laughs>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다 워낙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믿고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가 직장을 가기 때문에 일단 다섯 시간으로 풀타임 학생을 믿고 맡길 수 있다라는 시간적인 장점, 여기 선생님들이 다들 열정을 다해서 수업해 주신다는 점을 알기 때문에.
저희 학원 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딸이 지금 학원 다니고 있는데요. 가장 큰 이유는 학원 선생님들에 대한, 강사들에 대한 믿음이고 그 다음에 빠른 진도입니다.
시험 점수는 뭐 백 점은 당연히 만들어 봤고요. 그 애가 한 오십 점대였지만 백 점까지 올려본 적 꽤 있죠.
뭐 오십 점 이상 오른 애들도 있죠, 당연히. 제가 주로 맡은 애들이 중학생들이 많아가지고 C, D 이런 친구가 뭐 A 등급 맞고.
칠십 점 후반, 팔십 점 초반 뭐 이래서 이제 백 점까지 고등학교 성적으로. 예.
육십 점대에서 만점이야. 그러니까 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었던 친구고, 근데 어떻게 하는지를 몰랐던 학생이어가지고.
오십 점대에서 백 점. <laughs>
삼 년 정도 가르친 친구가 있었는데 너무 좋다고 졸졸졸 따라다니고 제 사진 찍어서 뭐 프사에 올려놓고 이런 <laughs> 친구가 있었어요.
처음에 공부를 너무 안 하려고 했던 학생이고, 뭐 학원에 와서도 그전에는 설렁설렁 공부하다가 선생님이 하나하나 너무 꼼꼼하게 보니까 학생이 점점 적응을 하면서 네, 굉장히 잘하게 된 학생들이.
외국 유학해서 온 학생이 있거든요. 제가 꼼꼼하게 정말 열심히 했고요. 삼남매가 삼 년씩 저한테 배웠습니다. 이 애들 잊을 수 없습니다.
현재 지금 대학교 다니면서도 명절 때 되면, 그리고 스승의 날 때 되면 연락 오는 꾸준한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좋은 추억을 좀 많이 공유했다는 거?
예, 이번에 팔십 넘기자 했더니 불가능할 것 같다. 이제 시험 대비하면서 선생님 잘하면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했더니 나중에 시험 보고 팔십 넘겼더니 어, 선생님 저 망했어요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아, 우선 자신감입니다. 우선은 수학이 음식도 그렇잖아요. 한번 체한 음식 먹으면 계속 먹기 좋잖아요. 똑같은 것처럼 수학도 한국 어렵다고 생각하면 계속 하기 싫은데 한 페이지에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반 이상이 넘어가는 그 시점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성적은 계속 오르게 돼요.
첫 번째, 욕심을 조금은 지금은 좀 줄이고 본인 수준에 맞게 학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, 제가 수영할 때 느낌인데요. 수영이 너무 하기 싫고 그렇더라고요. 이게 수학을 싫어하는 애들의 마음이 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 그 수영 가르치는 분이 저한테 편하게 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자기 기준으로 하더라고요.
일단은 동기부여 좀 돼야 된다 생각해요. 그걸 가지고 기초 부여하면 기초부터 다시 하려 하는 그런 마음 자세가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.
집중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은 오 분 버티기도 힘들어해요. 그럴 때 스탑워치를 앞에 두고 이제 어려운 문제 십 분만 네가 집중해서 해봐라. 그럼 차차 시간이 좀 늘더라고요.
일단은 칭찬하고 격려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. 근데 어떤 친구는 그게 좀 오히려 자기를 더 느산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는 그때는 조금 몰아붙이는 게 좀 필요해요.
제가 공부했던 경험이라든지 뭐 주변에 선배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거를 얘기를 해주면은 좀 집중력이 다시 올라가고.
분위기 자체가 딱 교실에 들어와서 수업이 딱 시작되면 그렇게 산만한 분위기가 아니라서 산만한 학생들 딱 들어오면 그 분위기 때문에 그렇게 산만하게 행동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적절한 소수고요. 그렇지만 판서의 리듬을 가지고 각각 다 푸시를 해주고요. 적절한 소수한테 문제은행을 통해서 개별 오답 케어를 진행합니다. 그러니까 확실하게 학생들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
판서 수업이랑 진단평가실이 결합되어 있는 형태라서 판서 수업도 판서 수업대로 개념 강의는 진행하고 또 이외에 아이들의 부족한 부분을 따로따로 봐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알고 있어요.
일반 판서식 수업은 그냥 선생님이 그냥 개념 설명하고 아이들한테 뭐 숙제 내주고 거기서 뭐 질문 받고 이 정도인데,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선생님 수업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과외식 수업처럼 또 그 수업에 대한 피드백이 또 이루어지니까 그런 게 좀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.
자녀가 있기 때문에 좀 학생들 입장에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고요. 하위권 아이들 성적 올리는 데는 제가 제일 잘할 것 같습니다.
학생들이 원하는 바를 조금 잘 아는 편인 것 같고 다른 시스템적으로 제가 뭐 이거 하면은 이런 보상이 있어 이런 식으로 조금 잘 따라오게 만드는 편이 아닌가. <laughs>
제가 겸손한 편이라서 <laughs> 제가 제일 겸손할 것 같아요.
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 어떤 누구보다 관리적인 부분에서 가장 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집요한 거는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것 같아요. 학생이 아는 척하고 넘어간다 이런 것들 다 끝까지 파헤쳐서.
그러니까 아까 그 학생이 그만둘라.
<laughs> 네, 그럴 수 있어요. 네.
욕심 있는 학생이에요. 자기 거 잘 찾고 싶은 학생. 그냥 묻어가는 게 아니라 그 묻어가는 내용들은 당연히 공부하면서도 자기만의 어떤 공부 깊이를 더 하고 싶은 학생. 그런 학생 오면 좋겠고요.
내향적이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이제 좀 다섯 시간 동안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니까 스스로 어느 정도 좀 그런 시간을 컨트롤할 수 있는 친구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이해가 안 가는데 쭉 진도가 나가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. 그 친구들은 계속 저희가 확인 작업 많이 하기 때문에, 계속 하기 때문에 얘가 또 테스트 와서 안 되면은 다시 또 진도를 또 나가고 다른 책으로 한 번 더 나가고 하기 때문에.
빨리빨리 치고 나가고 싶어하는 학생들보다는 좀 천천히 다지면서 가고 싶어하는 성향을 가진 학생들이 오면 되게 좋을 것 같고.
대체적으로 그래도 열 명 중에 한 일곱, 여덟 명이 오른다고 하면 그래도 그 학원은 좋은 학원이라 생각하고 우리 학원도 그 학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학원만의 문제은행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서울 경기권의 다양한 기출 문제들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.
정상적으로 만약에 커리큘럼을 잘 소화를 했을 때에는 뭐 당연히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하고.
일단 뭐 데이터가 많이 있고 올라온 친구들의 데이터가 있고 이렇게 연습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수학도 사실 유형을 봤을 때 어떻게 풀어야 될지가 머릿속에 잡히다 보니까 점수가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
가장 큰 저희 학원의 장점 중에 하나가 과식이니까 학생의 약점 파악이 금방 됩니다. 그래서 약점을 보완하는데 시간을 충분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거 더 어려운 거 나가기 때문에.
자료 소스가 우리 학원에서는 이제 문제은행에 있는 자료를 쓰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그냥 계속 푸니까 그걸 통해서 실력이 많이 느는 것 같고.